오늘 화요일 Little Sci Trailhead에서 시작해서 Old Sci로 올라가다 더글라스 폴로 갈 겁니다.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우산 쓰고 경사 심하지 않은 어, 더글라스 폴로 해서 New Sci로 해서 Old Sci로 내려와 볼게요. 자, 한 시간 사십 분 걸려서 더글라스 폴 Trail하고 New Trail 만나는 곳 왔습니다. 송이 발견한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따볼까요? 송이가 맞는지 아닌지. 맞습니다. 맞습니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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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 와, 이게 일 등급이다. 대박.
여기 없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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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우.
아, 요건 아니다.
어우.
요거는 동그란 거다. 이건 동그란 거. 이게 송인가 아닌가 한번 보죠. 짠! 대박! <laughs> 대박!
어우.
<laughs> 대박!
어우.
대박! 두 개! 대박! 대박! 어, 여, 캐는 여기서 땄다고?
어?
캐, 여, 거기서, 여기서 땄다고?
방금 거기서 따고 왔는데 거기 그런데도 미스하고 왔구나.
어, 그래? <laughs>
그런데도 미스하고 딱 여기서 지금 따고 왔거든 내가.
어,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따고 왔어.
어,
저 위에 있더라고.
대박. 대박. 여기도 송이가 보입니다. 우와, 와, 와. 대박, 대박. 경사가 너무 심해가지고. 대박. 여기 하나, 그 옆에 두 개, 총 세 개. 또 대박! 대박! 에, 아니다. 아니다. 이건 아니에요. 어, 저것도 아니고. 이거는 아니에요. 비가 왔다가 갔다가 또 다시 내리네요. 지금 New Si 한 삼분의 이 올라온 것 같아요. 얘는 아래서 볼 때 송이 아닐까 하고 올라와 봤는데 나뭇잎이네요. 자, 이렇게 나뭇잎알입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어, 왔다가 저희는 Old Si Trail로 이제 내려갑니다. 이제 볼더 가든으로 내려와서, 자, 우리는 여기서 왼쪽으로 trailhead를 향해서 내려갑니다. 이제 거의 다 왔네요.
사이에서 출발해서 더글라스 Fir Trail로 돌아서 Mount Si Trail에서 곧장 올라가서 Old Si Trail을 만나서 돌아서 여기 Little Si Trailhead까지 왔습니다.
짜잔!
짜잔!